안녕하세요. 아하영어입니다. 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구독자가 십이만이 넘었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주저없이 가입 버튼을 눌러 아하영어 멤버십만의 혜택을 누려보세요. 영어 idiom, 생활영어, 영어 단어, 인터뷰 영어, 뉴스 영어 등 영어 채널로서 저는 다양한 영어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membership에 가입하신다면 항상 변화하고 발전하는 아하영어의 컨텐츠를 누구보다 빠르고 효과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membership 프로그램은 두 개의 회원 등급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더욱 긴 쇼츠 영상 및 회원 독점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은 일 년이 조금 넘은 시간에 천백 개의 영상이 증명하듯 누구보다 꾸준히 달려왔고 달릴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membership에 가입하더라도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아깝지 않도록 많은 영상을 꾸준히 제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인터뷰 영어처럼 아하영어에서만 독창적이고 꾸준하게 제공되는 컨텐츠들도 회원 여러분은 추가적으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영어 자료와 회원 전용 영상을 제작해 여러분의 영어 학습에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끝으로 언어는 똑똑함과 관련이 없습니다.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